10월 1일은 중국의 최대 국경절입니다. 이는 중국의 정부 수립 기념일로 중국의 건국 기념일입니다. 공산당은 이날을 가장 큰 기념일로 지정하여 긴 휴일을 가진 국경절로 지정했는데요. 이 국경절은 춘절과 함께 7일을 쉬는 둘뿐인 휴일입니다. 이 기간은 중국에서 가장 많은 인원이 움직이는데요. 10월 1일 국경절을 맞아 항저우에는 역대 최대의 관중 규모가 중국과 한국의 8강전 축구 경기에 몰렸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의 예상대로 이 경기는 시작부터 경기 규칙을 지키지 않았는데요. 국가 연주하는 부분에서 원래는 좌측에 있는 홈나라의 국가를 먼저 연주해야 하는데 중국은 자국의 국가에 대한 극적임을 연출하기 위해 한국의 애국가를 먼저 연주하고 그 뒤에 중국의 국가를 연주하는 식으로 규칙을 무시했습니다. 이러한 진행에 당황한 한국의 김성주 아나운서의 반응이 재밌었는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두 나라의 선수들이 이제 경기장 안으로 모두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중국의 이제 홈 경기로 치러집니다. 먼저 중국의 국가가 연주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가를 먼저 연주합니다. 통상적으로 왼쪽에 위치한 팀의 국가를 먼저 연주를 하는데요. 이례적으로 우리의 국가를 먼저 연주하고 그리고 이제 중국의 국가를 연주합니다.
어의 팀의 국가가 먼저 나오는 이례적인 상황에 김성주 아나운서는 크게 당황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애국가가 나오는 동안 중국 관중들의 야유는 엄청났습니다. 보통 상대의 국가가 나오고 있을 때엔 보통 야유를 보내지 않는데 중국에서는 이러한 이례적이고 후진적인 관중 문화가 보여졌습니다. 하지만 중국인들에게는 안타깝게도 한국이 중국을 2대0으로 승리했는데요. 중국인들의 반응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중국인들의 반응은 뒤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이날 중국의 숙박업소는 모두 만실이었는데요. 중국은 이 국경절을 위해 방을 과하게 늘렸습니다. 그 중에는 정말 이해하기 힘든 기괴한 방도 있었는데요. 바로 이 방입니다. 이 방은 계단을 개조해서 만든 방인데요. 방이 만실이 되었기 때문에 더 많은 손님을 받기 위해 호텔 사이사이에 있는 계단에 에어컨과 침대를 설치하여 급조한 호텔 방이었습니다. 해당 방은 212위안으로 한화 약 35,000원이 되는 방인데요. 이 방을 찾는 손님들이 많아져서 10만원까지 가격이 뛰기도 했습니다. 이는 국제적인 숙박업소 법규도 지키지 않은 시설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정부는 아무런 문제를 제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국경절에는 호텔이 어떤 일을 해도 눈 감아주는 경향이 있는데요. 이렇게 큰 국경절에 패배한 아시안게임 축구 8강전은 현재 중국에서는 큰 재앙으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한 중국인 네티즌의 반응은 이러했는데요.
한국 축구의 축구협회는 돈이 많다. 초반부터 심판은 이상했다. 중국 선수들에게만 파울을 주고 카드를 줬다. 비디오 판독이 없기 때문에 한국 축구협회는 심판을 매수했음에 틀림없다. 중국 골대 바로 근처에서 공이 누가 봐도 한국 선수의 발에 맞고 나갔는데 그 공을 다시 드리블해오는 한국 선수에게 휘슬을 불지 않았다. 그 부분에서 중국이 골을 먹힐 뻔했는데 이것을 보면 주심과 부심 모두가 한국 축구협회에게 돈을 받은 것을 알 수 있다. 한국은 단 한 번도 제대로 축구를 하지 않았다. 그들은 야비하게 플레이했다. 하지만 유일하게 인정해줄 수 있는 선수는 이강인 선수였다. 그 선수는 공을 잡을 때마다 중국을 응원하던 중국 관객들도 탄성을 지를 정도였다. 마치 중국의 우레이의 플레이를 보는 것 같았다. 한국에는 우레이급의 선수가 이강인밖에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심판의 도움을 받아 말도 안 되는 승리를 가져갔다. 한국인들은 중국과 한국이 실력차가 많이 난다고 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다. 이번에 한국은 운 좋게 이긴 것이다. 만약 한국이 5점 차 이상으로 중국을 대파했다면 그것은 실력차가 맞다. 하지만 2대0이라는 스코어는 절대로 실력차가 아니다. 한국 선수들은 실력이 부족한데에도 불구하고 팀플레이가 그나마 좋아서 패스 위주의 야비한 플레이를 하며 경기를 이겨냈다. 정말 분하다. 라는 댓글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댓글이었는데요. 한편 한 중국인 네티즌은 어제의 경기를 제대로 보고 이러한 댓글을 남겼습니다. 댓글의 내용은 이러했는데요. 중국의 관중 문화는 쓰레기다. 너무나도 쪽팔린다. 나는 경기를 직접 가서 직관했다. 그리고 나는 한국의 국가가 나오고 있을 때 내 주위의 사람들이 야유하는 것을 직접 들었다. 나는 야유하지 않았다. 그것은 국가대항전에서는 있을 수 없는 비매너 행위이기 때문이다. 나는 이러한 경기의 장면들이 해외로 퍼지지 않았으면 한다. 한국은 중국보다 강팀이 맞다. 그리고 그 어떤 나라도 강팀과 붙는 날에 그 강팀이 국가를 연주할 때 야유하지 않는다. 오히려 함께 붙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해야 한다. 한국이 브라질이나 독일과 같은 강한 나라와 대항할 때 그들이 야유를 하는가? 나는 절대 아닐 것이라고 생각한다. 물론 선수가 비매너 행위를 하고 있을 때에 야유가 나오는 것은 당연한 현상이다. 하지만 어제 한국 선수들은 공을 잡을 때마다 야유가 흘러나왔고 한국 선수가 슈팅을 하려고 할 때마다 큰 야유가 흘러나왔다. 이것은 명백한 방해 행위다. 중국의 관중 문화는 아직 매우 후진적이다. 나는 축구를 오래 전부터 좋아하던 사람으로 리버풀의 경기를 보기 위해 영국으로 자주 간다. 그리고 리버풀의 팬들은 상대 선수 중에 유명한 선수가 나오면 찬사를 아끼지 않는다. 야유하는 것은 결국 그 팀을 응원하는 팬들이 얼마나 몰상식한지에 대해 알려주는 것이기 때문이다. 물론 영국에서도 야유의 문화가 있고 팬들끼리 기싸움하는 문화는 얼마든지 있다.
하지만 그들 중 그 누구도 상대 나라의 국가가 연주될 때 야유하지 않는다. 그렇게 야유까지 해놓고 패배를 하면 얼마나 쪽팔리는 일인가. 나와 함께 경기를 보러 간 대부분의 중국인 친구들은 지금 현실을 부정하고 있으며 대부분 심판 탓을 하거나 한국 선수들의 야비한 플레이, 한국 선수들이 공격적인 파울을 많이 했다는 등 핑계를 아주 많이 대고 있다. 이런 식의 관중 문화는 결국 중국 축구의 발전에 해가 되는 것이다. 우리는 항상 우레이를 다른 선수에 비교하곤 하는데 사실 우레이는 그 정도가 아니다. 우레이를 중국의 손흥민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다시 잘 생각해봐야 한다. 우레이는 스페인 리그에서 저조한 성적으로 인해 방출된 선수다. 우레이가 중국 축구 선수 중에서도 전무후무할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맞지만 국제적인 필드에서도 그가 뛰어난 것은 아니다. 하지만 그들은 항상 우레이에 대한 이야기만 한다. 정말 쪽팔린다. 제발 외국 사람들이 모든 중국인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아줬으면 한다. 특히 이번에 국가 연주 순서를 바꾼 것은 나도 처음 보는 일인데 어떻게 그런 진행을 했는지 모르겠다. 우리나라에서 열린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가 그렇게 규칙을 바꿔도 되는 것인가. 원래 스포츠에서는 도전자를 먼저 소개하고 챔피언을 뒤에 소개하는 것인데 그러한 것을 그대로 축구에 적용해서 한국을 도전자로 두고 중국을 챔피언으로 소개하는 식의 순서를 뒀다. 이건 정말 국제적 망신이다. 중국이라는 나라의 안 좋은 면을 그대로 보여준 순간이었다. 제발 이런 짓 좀 그만하길 바란다. 제발 부탁한다 제발. 이라는 댓글이 달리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댓글에는 분노한 한 중국 축구팬의 댓글이 달리기도 하였는데요. 이 댓글에서는 해당 축구팬의 분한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댓글의 내용은 이러했는데요. 아주 축구 전문가 납셨네. 당신이 그렇게 축구를 잘 아는가? 국가가 연주될 때 야유하는 문화는 어디에나 있다. 그리고 국가 연주의 순서는 중국이 실수한 것인지 어떻게 아는가? 누가 봐도 실수였고 극적인 연출을 위해 조작된 게 절대로 아니다. 그리고 당신은 우레이에 대한 비판이 너무나도 큰데 그러면 당신이 직접 우레이와 함께 축구를 해서 이길 수 있는가? 항상 선수들에 대해서 욕하는 사람들은 그 축구 선수보다 축구도 못하는 주제에 비판은 정말 심하게 한다. 우레이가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겠는가. 그리고 이강인은 우레이급이 절대로 아니다. 그가 플레이하는 것을 어제 봤는데 그는 개인기를 하기 위해서 뭔가 동작이 너무나도 많다. 자기가 프랑스 리그에서 왔다는 것을 광고라도 하는 듯이 보여지기에만 화려한 축구를 하려고 한다. 하지만 정작 그가 넣은 골은 단 하나도 없었다는 것이 중요하다. 축구는 결국 결과로 이야기하는 것인데 이강인 플레이가 좋은 플레이였다면 그가 넣은 골은 왜 없다는 것인가? 축구는 결과로 이야기한다.
절대로 과정이 좋다고 축구를 잘한 것이 아니다. 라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이 댓글은 뭔가 모순이 많아 보이는 댓글이었는데요. 도대체 무슨 말을 하고 싶던 것일까요? 축구는 결과로 증명하는데 중국은 이번에 패배했는데 말이죠. 무엇을 증명했다는 것일까요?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은 글을 번역하고 가져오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뉴스품의 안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